뭐지 이건? 오, 사슴 또 있다. 아, 아 가버렸어. 잠깐만, 아까 보니까 가방이랑도 어디 있었는데? 뭐 되게 많았었는데 내가 아까 가방을 어디서 봤거든? 잠 토끼 근접으로 잡을 수 있나? 아이, 겁나 빠르네 씨. 지금 여기가 베이스 캠프지. 화살을 좀 더 만들어야겠어. <clears throat> 화살. 화살을 많이 썼네. 어, 여기 새 집이 있어? 아, 이렇게 해서 깃털을 또 뽑을 수가 있구나. 와. 내가 벤노님 어서 오시고요. 어, 내가 이쪽에서 가방을 봤던 것 같은데. 아, 저기 있다. 가방. 가방 먼저 얻고. 뭐야, 아무것도 없어? 지도 발견?
지금은 못 끌어내려.
지금은 갈 수가 없다. 어, 저 깃털 또 있다. 아, 사슴 저걸 잡아야 되는데, 쟤를. 깃털 되게 많다. <clears throat> 이런 거 다 얻어가라고 있는 거지? 시작이 좋아, 시작이 좋아.
아, 저 사슴 잡고 싶은데 저거. 한 방에 죽어야지. 두 방은 맞춰야 돼. 나이스! 이따 내가 찾으러 간다. 이건 뭐지?
몽골 문자야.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.
아, 또 몽골어도 배워야 돼? 이런 거 해석하려면. 그러니까 몽골 유적이 어디 있다고 했으니까요.
트리니티, 왔구나.
어, 뭐야?
맙소사, 어떻게 된 거지?
곰인데? 이건 곰소리인데? 야, 곰도 나오나봐. 이건 거의 백 퍼센트 곰소리인데? 여기 돌기둥. 아, 여기 또 이렇게, 아, 이렇게 미니맵에 다 표시가 되는구나. 생존 물품. 아, 이 바닥에 다 숨어있네요. 아, 근데 옷을 입힐까 되게, 되게, 되게 추워 보이네 진짜. 좀 미안하네. 이 위쪽에도 뭐가 하나 있었는데. 어, 저기 있다. 저거 진짜 곰소리야, 곰소리. 아까 그건.
키예프의 대공이 쓰는 왕관이야.
오예. 아, 근데 진짜 최적화도 되게 잘해줬고 진짜 마음에 든다. 자, 이 아직, 아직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조금만 더 살펴보고 갑시다. 아직 지금 생존 아이템이랑 다 못 찾은 게 있어요. 동굴, 탐험가의 가방 했고, 이거, 이것만 먹고 가자. 여기가 아까 베이스 캠프였고, 여기 있다. <clears throat> 어, 뭔가 부품을 얻었어요? 생존 부품은 꼭 얻어서 가야 되는 것 같아. 이건 뭐죠? 이 동굴에 들어갈 수 있나?
어, 여기 뭐야? 아, 여기가 거기구나. 아니, 근데 이 가죽 옷으로 바꿔야겠다. 너무 추워 보인다. 죄 짓는 기분이다. 자, 탑이 나왔네. 화살도 좀 만들고. 오케이, 화살 좀 만들었고. 아, 옷도 만들 수가 있나봐. 우와. 아, 와, 대박이다. 옷을 만들 수가 있어. 오, 이런 신박한 시스템 좋다. 근데 다들 꽁꽁 싸매가지고 옷들이 좀 섹시한 그런 게 있어야지. <clears throat> 아까 가죽 자켓 있던 거나 그거 입어야겠다. 아닌가? 아, 이건 복장 보너스가 또 있네요. 복장, 특이한 복장에는 아, 복장 보너스가 있어. 어, 이거 해야겠다. 비포식 동물이 잘 놀라지 않아 사냥하기 쉬워집니다. 좋아, 좋아. 카와이해. 귀여워, 귀여워. 아, 귀엽다. 좋다. <clears throat> 현님 옷 바꿔줬어요. 너무 추워 보여갖고. 귀엽죠? 아, 저기 못, 못 가는 데구나. 동굴이 두 개가 있죠? 어, 여기, 여기도 있다, 동굴. 뭐지, 이건? 금! 마그네슘 광석. 이걸로 탄약과 폭발물을 만듭니다.
저기 부술 수가 있는데 총이 없어 내가 지금. 지금 없으니까 그냥 갑시다. 활문 아마 못 만들 것 같은데. 아깝다. 자, 이쪽에 있는 건 웬만큼 다 탐험을 했고. 방금 뭐 떨궜나? 아닐걸요? 오씨.
조사팀 통제실이다. 응답하라. 조사팀 응답하라. 지난번 교신 때는 방해가 있었다.
아, 그 야광봉 수명이 더 돼서 버렸나 보다. 와! 어, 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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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. 아, 아! 오, 졸라 무섭다. 야, 이 새끼야! 저리 가, 이 자식아. 아, 에, 회피, 회피, 회피. 빠세이! 곰을 상대하는 법은 간단하지. 뭐 물린 건가? 어떻게 된 거지? 자, 이거는 과거인가 보네요. 라라가 어릴 적?
<laughs> 라라, 너 또 창문으로 들어온 거니?
그치만 이게 더 빠른걸?
여 다람쥐 같은 녀석.
응. 아빠, 또 모험 가는 거야?
음, 아주 중요한 모험이지.
내가 아빠 조수가 돼서 도와줄게.
오, 정말? 우리 딸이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하겠네. 그런데 이번 일은 위험하단다.
아, 있잖니, 라라. 넌 언젠가 세상을 위해 큰일을 할 거다.
어, 라라 완전 금수저인데 이거?
네 아빠라는 게 자랑스럽겠지.
집 보니까? 엄청난데?
잠깐만, 라라야. 전화 좀 받을게.
미쳤는데 집? 아, 진짜 피 흘리네.
상처를 감싸야 해.
약초와 헝겊을 모아서 치료 연고를 제작하십시오.
이 잎들이 피를 멈춰줄 거야. 붕대로 쓸 게 없을까?
약초 두 개? 아, 중간중간 프레임 드랍이 조금씩 있네.
버려진 냉전시대 시설이야. 트리니티는 대체 뭐라는 거지? 좀 낫네. 또 몽골 유적이야. 통로가 동굴 끝까지 이어진 것 같아. 곰을 지나서 가는 수밖에.
아, 결국엔 곰을 잡아야 되네. 공바죽 하나 없겠다, 야. 약초는 만들었고. 결국에 곰을 잡아야 되는구나. 이쪽에 뭐가 있나? 아, 뭐 총 이런 게 있어야지.
이 버섯은 독버섯이잖아.
오, 독화살!
이걸로 독을 만들 수 있겠어.
독화살 됐어요. 잡동사니. 여기가 어디야? 아, 아까 왔던 데네? 어차피 아까 왔던 데로 와가지고 한 번씩 다 보는구나. 라라가 뭐라고요? 어, 지금 곰짱 주위로 독버섯을 먼저 만들어야 돼요.
이건 뭐지 여기는? 헝겊을 찾아라. 독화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니까. 무서워. 여긴 또 뭐야?
선지자의 무덤.
오, 폭발물 만들 수 있는 마그네슘이었나? 어, 이 생존의 느낌도 나고 좋다. 됐어. 아, 헝겊이 저쪽에 있나 보네요. 가봅시다.
이걸로 뭔가 만들 수 있을 거야.
오예, 헝겊. 캠프로 돌아가자. 이건 빠른 이동이 없네.
캠프로 돌아가서 해보자.
아자! 아자! 아, 근접으로 잡아보고 싶어. 방법은 있지. 뒤로. 씨, 눈치 빠른 것들. 아, 이게 미니맵이 있으면은 조금 더 편했을 뻔했는데 아쉽다. 독화살. 오, 마친 지점 주위에 치명적인 독구름을 만들어내는 화살. 화살. 하나면 되나? 하나 갖고 안 될 것 같은데? 하나밖에 못 만드나봐. 어, 무기 업그레이드 가능이다. 뭐지? 등반용 도끼. 아, 원래 손잡이가 없었는데 손잡이를 감싸주고요. 이, 하면은 뭐가 좋은 거지? 양손 무기 근접 공격 콤보를 이용해 보호구를 착용한 적도 쓰러뜨릴 수가 있습니다. 음흠. 괜찮네.
<clears throat> 아, 잠깐, 스킬도 하나 더 있었는데?
쉬고 싶다. 아, 너무 추워.
곰은 내일 잡나?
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이건 정말 엄청난 발견이라고. 미치겠네. 사람들이 뭘 하든 상관없어. 누가 겁낼 줄 알아? 어떻게 나한테 그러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빠 왜 그래?
이런 바보 같은!
무섭잖아.
진짜 순화했다. 이런 바보 같은.
괜찮아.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. 언젠간 이해할 거다.
이런 바보 같은.
알겠지, 라라?
이해 안 할 거야. 그냥 그만하면 안 돼? 아빠랑 같이 있을래.
소피아, 어서 가!
뭐야?
뛰어! 다 잡았어!
아이고.
계속 가! 뛰어!
얘 또 누구야?
가서 잡아!
오씨, 들켰다. 아, 내 베이스 캠프는 나 스킬 안 찍었는데?
모두 응답하라. 뭐 좀 찾았나?
캠프를 또 찾았다. 불길이 그대로인 걸 보니 멀리 못 간 것 같.
야, 도끼 놔두고 왜 돌로 잡어? 오, 전리품?
본부, 발자국을 따라 흩어져 찾겠다. 알았다. 하지만 놈들은 놓친 것 같으니까 실종된 조사팀을 찾는.
야, 내 활 부러진 것 같은데 소리가?
자, 무기 또 업그레이드가 가능해. 활, 줄 감싸기. 활시를 더 오래 당길 수 있게 됩니다. 이게 과연 좋을까? 뭐 하긴 데미지가 늘어난다는 얘기니까. 곰 이제 잡으러 갈 거야. 잡으러 가야지. 뭘 찍어야 될까? 적 시체에서 획득하는 탄약 양이 증가. <clears throat> 어씨, 고민된다. 탄약의 양이 증가. 이거 올릴까? 탄약이 많을까 적을까? 아니, 희귀동물이 있을 때 알려주는 거 이거 하는 게 낫겠다. <clears throat> 좋았어. 희귀동물이 중요하지. 뭐 아이템 만들려고 하는데 어, 희귀재료 필요해봐. 그러면은 저기 하니까.
아, 이런 진짜. 전달한다. 곳곳에 함정.
나이스. 어, 화살도 한 방이네. 오, 병사들이 좀 있다. 이건 왜 앉는 게 없나? 아, 독화살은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뒤에 있으면 자동으로 엄폐되는구나.
기지랑 연락 좀 해봐.
아씨, 왜 여기 떨어졌지?
우리가 유적 외부에서 공격을 당했어.
그때 놈들이 기지에서 도망친 거야. 양동작.
등으로 우리를 분산시킨 것 멍청한 작전병들. 촌놈들이라 별거 아니라더니.
하나 더 있다.
그래, 보통 놈들이 아니야. 우리 통신 장비부터 박살낸 거 보라고.
젠장, 작전을 완전히 바꿔야겠어. 계획도 완전 꼬이는데 대장이 또.
몽골 문자야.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.
오씨. 일단 여기 두 마리. Come on yo. What's up yo? 그러게. 화살은 조용하게 죽일 수 있는 장점이 있어갖고 좋지요 뭐.
드디어 시작이.
뭐지 근데 이것들은? 이거 못 부시나? 어, 이런데 문서가 있네? 이게 문서를 얻어야지 그 몽골인들의 대화를 <clears throat> 해석할 수가 있지. 흔적 없애는 거예요? 어떤 게요? 저 위에도 뭐가 있다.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냐? 어, 잠깐만.
모두 조심해. 놈들이 숲속에 함정을 깔아놨.
기름? 아니 발전기 돌리려고 있는 것 같아.
아직 통신 상태가 좋지 않다. 교신이 끊길 수 있으니 조심해.
아, 이 새끼. 올라가니까 내려가네.
벌써 일 년 동안 트리니티 교단의
자, 몽골어 스킬을 배웠고 좀 더, 좀만 더 배우면 아까 거기 있던 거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. 궁금하다, 뭔지.
선지자와 추종자들은.
뭐 이건 러시아어잖아. 야, 몇 개 국어를 하는 거야 도대체. 라라 좀 쩐다. 아차. 오예, 가죽. 이거 무슨 가죽이지? 곰 가죽 이런 거 같아. 딘님 어서 오시고요. 좋았어. 음. 그럼요. 또 방송하기 위해서 또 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과는 다르게. 하지만 정작 보는 사람들은 별로 없다는 거. <laughs> 자기 만족이죠. 왜 하나 더 있다. 엉덩이에 꽂아주겠어. 이거요? 갓겜의 느낌이 납니다.
최우선 목표는 실종된 조사팀을 찾는 거다. 눈 크게 뜨고 다녀.